Staring ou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, trying to lick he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ing. Sometimes it's like a bird that's never shipped out. Sometimes you go around on a never-ending route. This week has been a mess, but I'm gonna tell you, we're a bit at work, gonna make it brand new. We're gonna plot our way for a comeback.
가면서도 가고 싶지 않아. 추워.
와, 아니 뭐야?
예쁘디.
아니 이렇게도 와,
근데 이걸 준비했었는데 못 가져왔다고.
우와, 뒤에도 있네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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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보여? 와. 아니 이 정도면 뭐 딱히 뭐 많이 사진 않았어. 응, 아니 진짜 왜냐면 내가 여태까지 일본 다녀왔을 때 비교하면 제일 적게 산 걸걸? 과자가 이거에 한 두 배는 됐어야지.
큰비거 저기 끝쪽에 가면 우리 거 있어.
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너무 많이 넣으면 근데 또 써가지고.
근데 적게 넣어도. 오.
아니 아니 너무 빨라 너무 빨라. 풀어야 돼.
오, 냄새 좋다.
아니 그 옆에.
뭘 못했다. 삼십 초?
응.
일 분?
삼십 초. 어.
갑자기 잘 때 꿈인가 하고 왼쪽 눈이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막 탱탱하지 했는데.
응. 오빠도 다래끼 잘 걸리는구나.
응. 좋겠네. 그거 사고, 사고 싶다.
안 돼.
응.
짱구 배지.
오, 짱구.
메뉴판은 없는데 신메뉴로 추가할.
아, 메뉴판에 없네. 아. 그러면은, 아, 다코 하지 말까?
오, 귀엽잖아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? 진짜 시원이네.
무거워.
아, 무거워서 밑으로 쏠렸나 봐.
응. 응.
음. 아. 오. 오.
사람 짱 많아.
음, 맛있다.
음, 둘 다 이거 시킬래?
특 두 개?
응. 오. 오빠 옛날 같았으면 못 먹는다.
뭘?
응.
왜?
생각만 많이 나서.
생강 맛이나?
응. 이거 사람들 이렇게 들고 짠도 하던데.
아, 그것도 괜찮다.
그치?
원샷. 원샷. 괜찮다.
응.
그거 사 번이랑 이 번 먼저, 사 번이 먼저 가야
아, 내가 먼저.
와, 예쁘다.
우와.
이거 외국인 선물해주면 좋겠다.
어, 그러게.
그치?
응.
귀엽다, 야.
오. 예쁘잖아. 네. 그런 거 같아. 이제 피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. 첨성대와 나홀로 해발라기. 혼자 너무 예뻐.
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.
오, 그러게.
보자, 벌이 있어.
응. 아, 벌이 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거 맛있어 보인다.
맥도날드 맞.
거기 줄 서 있을 수도 있어.
응. 거긴 줄 서 있을 것 같긴 해.
아직 한참 남았어.
가운데로 만나자고?
음.
아, 근데.
아, 여기 훨씬 엉덩이 같아. 오, 귀여워. 귀엽다. 어, 어, 이거 하나 살까?
어, 이거 좀 귀여운데?
이거 어때?
어떻게 내일 조식 먹을까?
응. 아침에 나와, 나와.
어떻게 하면
<laughs>
아니, 호진아.
어,
뭐 귀여운 게 많네.
그니까.
그 외국인들한테 선물해주면 진짜 좋겠다.
어, 응.
좀 찍어가지고 잘 디자인한 거. 너무 예쁘겠네.
예쁘다.
아, 기억난다.
하나씩 고를까?
응.
뭐야 돼?
신혼주택자는 없네?
있어, 여기. 여기.
아, 있네?
응. 마지막은 거품 나야 되는데.
오! 오!
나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그래? 응.
왜냐면 교리김밥 먹고 점심도 먹을 거지.
어, 백넷. 어디 한번 봅시다. 음, 향 봐.
좋아?
향 나지, 로즈마리. 아, 제 코막혔지.
어, 어, 난다, 난다.
패스 플레이를 통한 공격 전개, 또 거기다가 역습 시에 상당히 빠른 스피드로 역습을 하는 부분들이 일본 팀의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
자, 오늘 이제 항저우시 야구 경기 보실 때도 그렇겠지만 이제 비가
그래?
나 어디든지 한 골 먹, 먹거나 넣으면은 간다.
오. 아, 무슨 맛이더라?
아.
들어가서 오른쪽?
네, 된장샤브 한우로 사 단 주문하신 거 나오셨고요. 네, 고맙습니다.
<clears throat> 파인애플.
이거 드세요. 땡, 땡,
레몬 소르베. 망고?
땡. 어, 세모.
애플 망고. 헐. 알고 보니까 우리나라 거 아니야. 비가 많이 와요.
응, 좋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와, 예쁘다.
어, 어.
주차도 쉽다. 아?
밖에도 예뻐.
오, 밖에가 훨씬 예쁜데?
밖에가 더 예쁜 것 같은데?
좋다.
숙소 조용하겠다 오늘.
응, 좋다.
아,
어제도 조용하긴 했어.
주시오.
응.
거?
응. 멋있다. 어머, 뭐야?
응?
몰라, 나 여기 있을래. 너무 귀엽다. 맛있겠다.
막걸리는 이것까지만 먹고 딴 술로 옮겨가야겠다.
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서
그치?
어, 예쁜데 그래도?
나 그냥 첨성대만 담아가자.
그럴까?
응. 영상에 담겨. 왕짜탕. 아, 우와, 오빠 밑에 연보라색 비친 거 봐봐. 너무 예쁘다. 와.
알지?
응. 넘게 걸었지.
다리 아파 죽을 것 같아.
누구세요?
안 좋은 소식이 있어.
어? 오, 왕김밥. 진짜 대단한 사람.
아니, 알았어.
음. 상처 안 날 거야. 그러니까.
응.
어. 와, 드라켄 실물로 보니까 좀 무시무시한데?
저 타도 되는 거야? 아, 나 저,
몰라, 저, 와.
뭐야?
생각보다 좋아.
어.
어. 떨어지는 게 두 번이니까 더 재밌네.
어. 아니, 근데, 야, 첫 번째 떨어질 때, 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
어. <laughs> 나도, 아, 이거 어떻게 하냐 싶었는데, 확실히 T보다는 짧았어.
진짜. 어, 어, 응.
재밌겠다. 잡사박. 차는 안 예뻐. 징글징글.
징글벨, 징글벨.
하늘은 예쁨. 오.
닭 알 같다.
Small rainbows will fill your eyes. You cry if you wanna cry, 'cause time will be.